네, 이제 봄이 돼서 메이시스에도 또 전시 내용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오늘 상호관세 발표가 있었죠. 아, 정말 아찔했어요. 아니, 그 상호관세 팻말을 이제 들고 트럼프 대통령이 설명을 하는데, 아, 진짜 심장이 쫄깃쫄깃했거든요. 이제 우리나라를 딱 지목해서 얘기하려던 찰나에 인도 얘기하면서 약간 좀 횡설수설했어요. 그때 이제 운 좋게도 우리나라를 넘어서 스위스로 넘어갔습니다. 뭐 우리나라에 대한 뭐 배려일 수도 있겠으나 뭐 트럼프를 잘 아는 사람들은 똑같이 얘기하죠. 그렇게 뭐 즉흥적인 성격이라 계획이 없다고요. 실제로 오늘 뭐 갑자기 아베 신조 얘기도 하고 좀 많이 중언부언하는 모습이었어요. 좀 확실하게 잘 대비가 된 그런 발표는 아니었다는 느낌이었거든요. 뭐 오전까지 외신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이 상호관세 안이 확정된 게 아니었다는 얘기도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뭐 일단 오늘 어느 정도 윤곽은 나올 거다. 그래서 윤곽이 나온다는 이유만으로도 이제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다 일제히 상승했어요. 근데 상호관세 내용 보고 난 다음에 야, 충격이 너무 컸거든요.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pleasantly surprised 할 거라고 얘기했었어요. 그러니까 기쁘게, 사람들이 기쁘게 놀랄 거다. 어? 그리고 아주 lenient, 그러니까 관대할 거다 얘기했는데 뭐 관대한 건 전혀 아니었죠. 아주 가혹한 거였는데요. 트럼프 대통령 말은 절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좀 상기시키게 되는 대목이었고요. 아, 뭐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뭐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네, 그래도 레버리지가 있습니다. 지렛대로 삼을 만한 요인들이 있으니까 이제 추가적인 협상에서 잘 대응을 해야 될 거예요. 특히 이 정상 간의 어떤 외교관계가 좀 없다는 게 제일 큰 문제인데, 아, 빨리 좀 이 혼란상이 좀 정리가 돼야지 우리나라가 제대로 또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사진을 찍으시네. 네, 그래서 하여튼 상호관세 발표는 끝났는데, 아, 장외 시장에서 완전 폭락했어요. 그래서 다우존스가 2% 넘게 떨어졌고 S&P 3% 넘게 떨어졌고 그리고 나스닥이 4% 넘게 떨어졌습니다. 4.44% 정도 떨어졌던 것 같거든요. 네, 그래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는 거고, 생각보다 상호관세에 이 부담이 크게 작용한다는 거죠.